아, 안 돼. 조금만, 조금만 더 가면 돼. 이제 여기서 끝인가? 지금부터 너네들은 이 심태진이, 어? 뭐야? 인일고 강하다? 뭐야? 내가 아는 그 심태출 맞냐? 아까 그 여자 남편도 쓰러져 있습니다요.
오, 그래.
여자랑 남자는 내 친구들이다. 치료를 해도 내가 치료할 거니까 신경 끄지. 빨간 머리놈 좀비한테 물려버렸으면 좋겠습니다요.
그러게 말이야.
미안하다, 강하다.
When you leave, don't forget to remember.
감히 대장님 여자친구랑.
Don't forget to remember.
이제 자라, 신서열.
어, 고마워, 하다야.
유리는 배고픔을 못 느끼는 걸까? 형! 방금 라디오 방송에서 들었는데 떡잎 마을에 생존자 캠프가 있대요. 뭐? 떡잎 마을? 거긴 엄마 아빠가 여행 가신 곳인데. 네? 정말요? 응. 엄마 아빠가 아직까지 못 돌아오시는 건 분명 무슨 일이 생기신 게 분명해. 그래, 유리야, 걱정 마. 엄마 아빠는 살아 계실 거야. 만약에 살아 계신다면 분명 그 생존자 캠프에 계실 게 분명해. 형, 그러면 저희가 그 생존자 캠프로 가보는 건 어떨까요? 내 생각에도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가도 30분은 넘게 걸리고 가는 길에 좀비가 너무 많으면 어쩌지? 그래, 유리야. 형, 우리에게는 슈퍼 박치기 유리가 있어요. 우리 셋이서 힘을 합치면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동생을 싸움에 이용하기는 싫지만 여기에 있다가는 어쩌면 언젠가 식량도 다 떨어질 테고 혹시라도 엄마 아빠가 위험에 처하신 거라면 구하러 가야 돼. 되도록 조심해서 간다면 괜찮을 거야. 그래, 좋아. 준비 단단히 해서 내일 출발하자. 네, 형.
여기다, 이 좀비야! 조사, 위험하다니까!
너네들 진짜 왜 그래? 물리면 죽는다고!
야, 오나야, 뒤에!
주먹 안 쓰려고 했는데.
아빠 진짜 세네요. 한 방에 기절시켰네요. <laughs> 니네 아빠 센 거 이제 알았어? 역시 우리 아빠 최고! 좀비들아, 여기 다 와라! 우리 아빠랑 싸워봐라!
우나한테 맞은 좀비들 모집합니다.
아, 나 진짜 힘들어. 좀 조용히 좀 가자고. 물리면 끝이야. 아, 여긴 어디지? 아, 신소율. 괜찮아? 아, 그냥 자고 있는 거군. 캠프로 돌아와 버렸군. 아이고, 일어나셨습니까? 오늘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딴 중요한 얘기 나랑 관계없어. 무기와 좀비들 죽이는 법, 그것만 알려줘. 마누라 일어나자마자 아이들 구하러 출발할 거다. 그 중요한 일이 당신 아내와 관련된 일인데도 말입니까요? 뭐? 야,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아쉽게도 여자가 아직 안 깨어났군요. 하지만 다들 모여있으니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엄청난 것을 목격했는데요. 바로 바로 이 빨간 머리와 이 남자 부인이 뽀뽀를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것도 입술과 입술을 부딪히고 말이지요. 쭉 이렇게 말입니다.
너 그게 무슨 소리야? 거짓말하지 마. 그만 살고 싶냐?
어허, 이보게 자네. 진실을 말하는 사람에게 이게 무슨 짓인가?
야, 내 앞 가로막는 사람은 그게 누구든지 죽는다.
미안하네. 그치만 잘못한 건 저 빨간머리 놈이에요. 빨간머리가 말이지, 머릿속에 빨간 생각만 가득 차서 말이야. 예예, 그렇지 않습니까? 어이, 그리고 다시 뵈니까 정말 미남이십니다. 예예. 하하하하.
야, 심태줄, 네가 말해봐. 사실이냐? 야, 사실이냐고! 미안하다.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 야, 일어나.
아이고, 이거, 어? 참 마음의 상처가 크시겠습니다. 예, 나쁜 빨간 머리 놈 같으니라고 다른 사람 아내에게 이상한 짓이나 하고 말이지, 어? 아이고, 소름돋아. 나는 그런 이상한 짓은 상상도 못해요.
아이고, 아이고, 힘이 아주 장사셔. 아이고, 맞습니다. 맞는 말씀이십니다. 우리는 아주 순수한 사람들이라서 빨간 머리랑은 달라요. 아주 달라요. 저놈 저거 처음부터 거슬린다 했어요.
심태진, 가만두지 않겠어.
자, 모두 쫓아내! 쫓아내!
쫓아내!
쫓아내!
쫓아내!
쫓아내! 좀비한테 물리든 말든 저런 놈은 쫓아냅시다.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날 구해준 분이 그런 사람이었다니 상상도 못했어. 어, 설마 나한테도? 아, 저질이야.
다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이 생존자 캠프는 태진이가 만든 거예요. 사실 대장은 저놈이 아니라 태진이라고요. 다들 알고 있잖아요. 허허. 여러분들 모두 태진이가 구해줬고 태진이가 식량이며 약이며 전부 구해줬잖아요. 고작 이런 일로 쫓아낸다니요. 허허. 우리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도 태진이 덕분에. 허허.
이제 와서 눈물로 호소해도 소용이 없어요, 없어. 그래도 남의 아내에게 그런 몹쓸 짓을 했는데 당연히 쫓아내야죠. 저런 나쁜 놈은 차라리 좀비의 먹이가 되면 좋겠네요. 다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투표를 해서 저 빨간머리 놈의 운명을 결정하도록 하죠.
Breathe, try to feel close to you. New York looks different without you. I've been walking around thinking about this distance.